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공식화한 경기도 산하 일곱 개 공공기관 이전 계획에 대해 포천시는 유치를 위해 전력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은 바 있는데요.
어떤 계획 세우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임종훈 포천시의회 의원과 연결돼 있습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안녕하세요. 포천시의회 임종훈 운영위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이전이 결정된 공공기관 총 일곱 개입니다. 이 가운데 포천시가 특별히 염두에 둔 공공기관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먼저 경기도지사님께서 지난 이월 십칠일 발표한 경기도 산하 일곱 개 공공기관의 경기 북동부 지역 이전계획 결정에 대하여 포천시는 십오만 포천 시민과 함께 적극 환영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포천시의회는 시청과 함께 전략적 분석을 통해 각 기관의 특성과 유치 가능성, 장단점 등을 공유하고 있으며 대상 기관을 확정하기보다는 다소 유동적으로 여지를 두고 타시군 상황까지 감안하면서 최대한 세심하게 공모에 임할 계획입니다.
네, 이 경기 북동부 열일곱 개 시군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이 되는데요. 왜 포천시여야 하느냐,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주, 우선일 듯합니다. 어떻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포천시가 각 이전 대상 기관의 장단점을 개략적으로는 분석한 바 있는데요. 그에 따르면 포천시는 우선 주거용지, 산업용지 등 개발 가용지가 많고 향후 지하철 칠 호선 연장과 역세권 개발 등 각종 개발 계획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경기 북부 지역에서는 제조업체가 가장 많이 유치하고 있고 섬유, 가구 산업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포천시는 경기도 예산을 지원받아 포천 비즈니스 센터 건립을 계획하고 있어 이와 연계하여 시너지 효과 창출이 가능합니다. 그 밖에 관내 대학과 산업부지 내 부지 등 입지 역량이 확보되어 있고 접경 지역의 중심 권역이 위치하여 경기 북부의 균형 발전을 위한 거점 역할을 하기에 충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여러 지자체에서 이 티에프를 구성하는 등의 유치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포천시 역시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죠. 향후에 어떤 부분이 수반돼야 한다고 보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포천시는 현재까지 경기도 공공기관 이전 정책을 환영한다는 입장을 지역 내에서 시민과 함께 꾸준히 홍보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전 대상 기관의 정보 수집을 통해 현재 전문 컨설팅 기관을 섭외하여 타당성 검증과 연구 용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공공기관 유치에 대한 포천시장, 국회의원, 시도의원들의 강력한 의지와 그리고 시민의 염원, 자발적 의지를 한 곳에 집중시켜 포천 시민이 바라는 특별한 희생에 대한 특별한 보상이 경기 북부의 실질적인 균형 발전으로 실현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경기 북부의 발전 효과는 경기 북부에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단언컨대 경기도의 균형 발전은 경기 북부의 발전만이 아닌 대한민국의 성장과 발전을 이끌 것입니다. 우리 포천 시민의 열망이 이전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가 있도록 앞으로 더 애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종훈 포천시의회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